김태님 빨리 나와요. 눈팅하지 말고 인사 좀 합시다 우리. 아 진짜 왔으면 왔다고 인사 좀 하지. 요즘 김태님 인사를 안 해. 조용히 있다가 어? 어떻게 알았어요? 하고 툭 튀나온다. 이제 봐, 내 완이 왔죠. 이제 인사하죠. 자, 전 여기서 매수 진입합니다. 목표 가격대는 구백팔십 일 차로 잡고 있습니다. 담아둘게요. 제가 매수를 들어간 이유는요, 조금 전에 설명했는디 일단 여기 팔백십 원 마디값도 있고요. 바닥 지점에서 십 분 먹이 영망치 만들었잖아요. 경고 캔들 만들면서. 그래서 일단 수를 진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어차피 여기 안에서 놀 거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왜냐면 밑에 팔일오 자리도 있고 바닥 자리에서 영망치를 만든 것도 있고, 이게 만약에 고점 상태에서 나, 나왔더라면 강한 하락세를 만드는 건데 저점에서 좀 만들고 있잖아요. 그것도 바닥 자리 잡아 만든 자리에서. 그러니 더 내려갈 이유는 한번 브레이크 잡히겠다. 여기서 반등만 잡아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일 분을 보더라도 여기 지금 바닥 자리 잡은 데에서 비비고 있잖아요. 요 자리에서 비비고 있으니까 충분히 한번 들어갈 만한 여력이 있겠다. 목표치를 잡고 간다면 요 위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들어간 거예요. 자, 정리할게요. 일단은 쉬고 가겠습니다. 원래 목표는 저 위였는데 좀 쉬고 갈게요. 말을 잘 들어야 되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최근에 말 안 듣다가 자꾸 부러진 적이 있어서 어 그냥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것 같아. 지금 무빙 보면 바닥 다지고 나서 올라가다가 여기서 매물 한번 쌓고 있거든요. 매물 쌓고 요 자리가 또 쌓였던 자리다 보니까 걸고 가는 건지 눌리면 자리 잡고 좀 볼륨 좀 키워서 튕구고 정리하고 짤목 방법으로 가야 되나? 자, 매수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칠십일 점 이오 매수. 그렇습니까? <laughs> 아우, 감사합니다. 제가 부장 오면 제가 예전에 캔들 설명했던 링크 영상 주소 받아가지고 바로 보내드릴게요. 부자가 그걸 다 정리하고 있거든요. 아낌없이 다 나눠드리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 일단 저는 팔십이 목표치였기 때문에 그냥 팔십까지만 딱 봤어요. 자, 이어서 매수 한번 들어가 봅니다. 오십 점 이오 매수 담아봅시다. 또 김태님 빨리 나와요. 눈팅하지 말고 인사 좀 합시다 우리. 아 진짜 왔으면 왔다고 인사 좀 하지. 요즘 김태님 인사를 안 해. 조용히 있다가 어? 어떻게 알았어요? 하고 툭 튀나온다. 이제 봐, 내 완이 왔죠. 이제 인사하죠. 자, 이어서 정리 한번 할게요. 왜냐면 정리를 했던 이유가 뭐냐면요, 십 분봉을 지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마디값이 있죠. 팔칠칠 마디값이 있고 이십이 평이 있는 자리예요. 그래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. 알에스아이도 오십짜리라서 한번 정리하고 가는 게 맞겠더라고요. 음.
딱 그 자리가 한번 쳐맞겠던 자리겠더라고요. 딱 결과적으로 딱 요 자리가 딱 쳐맞고 내려오네. 자, 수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. 팔백팔 점 칠오 매수. 자, 불타기 들어갑니다. 팔백십이 점 칠오 매수. 자, 중심값 도착. 아홉 개 정리, 한 계약 홀딩. 자, 한 계약 정리할게요. 남은 거. 여러분, 나 마음 먹었어. 내일 치킨 이벤트 한번 합시다. 치킨 한번 먹읍시다. 아, 치킨 좀 모아야지 안 되겠다. 내일 치킨 이벤트 진행하니까 여러분들 모두 치킨 공유방, 아니 정보 공유방 입장하세요. 자, 매수 진입할게요. 팔백삼십 목표로 잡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본장 스타트. 자, 여기서 일단 네 개 정리하고 한 계약 홀딩. 자, 남은 한 계약 정리 팔백삼십짜리 언저리 왔습니다. 매도 들어갈게요. 오십팔 점 이오 매도. 자, 여기서 네 계약 정리하고 한 계약 홀딩. 어, 정삼천 안 그래도 거기가 단타로 들어간 자리라서 길게 못 보겠어요. 아직 힙소 구간이고 단기 저항 자리라. 자, 한 계약 정리할게요. 칠천 원이라도 벌어야지. <laughs> 일단 수수료라도 챙겼습니다. <laughs> 잘 봐야 된다. 이거 지금 다음 십 분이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한 방에 못 밀면 머리 아파지는 거고. <gasps> 뭐야? 이 새끼들 또 장난치는 거야? 아, 진짜 개놈의 새끼들이다. 와, 이건 매수 다 터졌겠는데? 어, 엠아이티 스탑 로스 다 터졌겠는데 이거 지금? 오늘은 진짜 이평, 캔들, 거래량 이 모든 삼박자만 보고 매매를 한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제 심심한 장에서도 수익을 좀 만들어낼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뭐 잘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지만 통계를 내보면 결국엔 기본기가 더 수익률이 높아요. 확실히. 제가 항상 월 마감을 해보면 항상 수익권인 이유도 결국에는 기본기로 접목했던 것처럼 어, 오늘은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다들 짜 가지고 있는 주무기로 오후장까지 성투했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안 될 때는 기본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